안녕하세요, 닥터림입니다. 날이 건조해지면 여러 가지 피부 질환의 발병률도 함께 높아지는데요. 오늘은 피부 질환 중에서도 여드름에 대해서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제가 한때는 여드름 왕이었거든요. 지금도 사실 피부에 흔적이 있는데요. 여드름 때문에 화장품에 쏟은 돈이 정말 어마어마하답니다. 그런데 지금은 보시다시피 제가 여드름 피부는 아니에요. 물론 아직까지 여드름을 유발할 만한 행위들을 하면 한두 개씩은 올라오지만 예전에 심각했던 그런 때처럼 그렇게 우후죽순 올라오는 일은 없거든요. 한번 여드름 피부는 평생 여드름 피부라고도 하잖아요. 꾸준한 관리와 노력이 필요하긴 합니다. 대신 이렇게 잘 관리하면 이전에 그렇게 심각했던 때처럼 마구 올라오는 일은 없답니다. 오늘은 제가 몸소 경험한 것들을 바탕으로 여드름에 대해서 속속들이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저희 외가 쪽은 정말 저주받은 피부라고 할 정도로 심각한 여드름 유전자를 가지고 있어요. 대부분이 사춘기 때부터 울긋불긋한 여드름이 생겼고 성인이 되어서도 그 여드름이 사라지지 않고 계속 이어지는 경우도 많고요. 큼직큼직한 곰보 같은 여드름 흉터를 가지고 있기도 하답니다. 이처럼 여드름이 생기는 데에는 가족력, 즉 유전도 관여하지만 사실 여드름을 유발하는 요인들은 아주 복합적으로 작용한답니다. 특히 성인 여드름은요. 사춘기에는 호르몬의 분비가 왕성해지면서 피지선이 발달하고 피지 분비 양이 늘어나는데 모낭의 상피에서 각질에 의해서 그 피지가 분비되지 못하고 막혀버리면 여드름 씨앗, 즉 모낭 속에 딱딱한 면포가 생기게 됩니다. 보통 사춘기 여드름은 성인이 되면서 점점 줄어들거나 자연스럽게 사라지는 것이 정상입니다. 그런데 요즘은 성인이 되고 나서 여드름이 심해지거나 뒤늦게 여드름이 생겨서 나이가 들어서도 사라지지 않는 성인 여드름이 늘고 있어요. 사춘기 여드름은요, 이마와 코에 이르는 T존 부위에 주로 생기게 되고 성인 여드름은 유존이라고 부르는 볼과 턱, 입 주변 그리고 목 부위에 주로 생기게 됩니다. 특히 성인 여드름은 사춘기 때 생기는 여드름보다 흉터가 잘 남기 때문에 적절한 관리와 치료가 필요하답니다. 성인 여드름을 악화시킨 요인에는 여러 가지가 있는데요. 호르몬이 대표적이고요. 그래서 여성의 경우에는 생리 전에 턱 주변에 여드름이 생기거나 다낭성 난소 증후군이 있는 경우 성인 여드름도 갖고 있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또 스트레스도 빼놓을 수 없는 악화 요인이죠. 음식과 흡연, 수면 부족도 여드름을 심하게 만들 수 있고 화장품이 여드름을 일으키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런 요인들은 여드름이 잘 생기는 피부, 소위 말하는 여드름 피부를 만드는데요. 여드름 피부에는요, 몇 가지 특징이 있는데요. 먼저 피지의 분비가 많습니다. 그리고 모공에 피지의 분비를 막는 각질이 많습니다. 또 피부 자체에 열이 많습니다. 특히 여드름이 잘 생기는 체질들이 있는데요. 팔 체질 중 토양체질, 금양체질, 금음체질입니다. 특히 폐와 대장이 강한 금양체질과 금음체질은요, 몇 가지 상황이 오랫동안 지속되면 여드름 피부가 되기가 굉장히 쉽습니다. 여드름 피부를 만드는 몇 가지 상황들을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는요, 밀가루 음식과 설탕이 많이 들어간 음식을 즐겨 먹는 경우입니다. 이런 음식들은 금양체질과 금음체질의 긴 장에 독소와 열이 차게 만드는데요. 장에 독소가 많아지고 열이 많아지면 피부의 피지선 발달에 영향을 주고 모낭에 피지가 잘 생기거나 면포가 생기게 만듭니다. 아니, 장이랑 피부랑 무슨 상관이지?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요. 장과 뇌 그리고 피부는 연결되어 있고요. 그래서 장뇌 피부축이라고도 한답니다. 그래서 어떤 음식을 먹는지, 소화기관의 상태가 어떤지에 따라서 피부의 환경도 달라지게 되죠. 또 그 이유 때문에 스트레스가 피부에 큰 영향을 주기도 합니다. 스트레스가 금양체질과 금음체질이 여드름 피부가 되게 만드는 두 번째 요인인데요. 금양체질과 금음체질은 간이 약해요. 그런데 이 간은요, 스트레스와 밀접한 연관을 가지고 있습니다. 간이 약하면 스트레스가 잘 조절되지 않아서 짜증이 쉽게 나거나 쉽게 욱하게 되고요. 또 스트레스가 많으면 실질적으로 간 손상이 생기게 되기도 합니다. 또 이렇게 스트레스를 받아서 간이 약해지면 여성의 경우에 생리불순, 난소나 자궁질환이 생기게 되기도 하고요. 즉, 성호르몬의 분비에 영향을 주죠. 그러면서 피지 분비량이 증가하게 됩니다. 금양체질과 금음체질에 여드름이 생기게 만드는 세 번째 상황은요, 피부를 건조하게 만드는 행위들입니다. 폐가 강하고 교감신경이 쉽게 흥분하는 금양체질과 금음체질은요, 피부가 쉽게 건조해지고 뜨거워지는데요. 특히 카페인 섭취를 많이 하거나 흡연을 하거나 일광욕을 하거나 과도하게 땀을 내는 행위들은 피부를 건조하게 만들고 각질이 많이 형성되게 만들어서 모공이 잘 막히게 만듭니다.
그러면 피지가 원활하게 배출되지 못하고 모낭에 갇히게 되고요. 안에서 염증이 생겨서 염증성 여드름 혹은 화농성 여드름으로 발전할 수 있죠. 특히 피부에 유분이 많다고 해서 비누 세안을 자주 하거나 필링제를 자주 사용하는 등 마찰을 자주 가하면 오히려 여드름에는 좋지 않습니다. 그럼 여드름 피부에서 벗어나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이 부분은요, 다음 영상에서 이어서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제가 몸소 경험한 것들과 제 치료 경험들을 바탕으로 제가 자주 사용하는 꿀팁까지 빵빵하게 알려드릴 테니까요. 다음 영상도 놓치지 마세요. 그럼 다음에 또 봐요. 안녕.